어떤 뭐 생각지도 않은 증여, 유산 상속, 음, 요런 것도 있어.
네. 아.
오십삼 세가 되는 이 신해생 분들이 있어.
네. 네.
이 오십삼 세 신해생 분들이 드디어 물 만난 고기?
네. 물 만난 고기.
<laughs> 모르래도 반겨줘.
네.
귀인이 나온다는 거지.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선생님. 드디어 이 이천이십삼 년 이 계묘년 신년 운세를 이제 띠별로 보고 있었고 마지막 시간입니다.
음, 음, 음.
네, 무슨 띠죠?
돼지띠.
맞습니다.
<laughs>
돼지띠분들 항상 이 순서가 마지막이어서 그만큼 오래 기다리셨을 텐데 이 돼지띠분들 역시 사오, 육십 대 분들 이렇게 한번 선생님 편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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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돼지띠 분들 계묘년에 아주 좋은 운이 들어오셨어.
어, 네.
다들. 음. 돼지띠 분들이 의외로 똑똑해. 어, 머리가 영민하시고, 어, 또 어떤 일을 할 때 굉장히 책임감 있게, 어, 그리고 또 욕심도 있어.
음, 네. 네.
어, 이 돼지띠 분들이 의외로 욕심도 많아.
음, 네. 네.
그래서 한번 추진하잖아. 어우, 추진력 기가 막혀.
네.
음, 밀어붙이는 거 기가 막혀.
음, 오,
<laughs> 그래서 자기가 한번 마음 먹으면 아주 그 심지가 단단한 데가 있어서 끝까지 하는 그런 데가 있다고 나와.
네. 어, 네.
이 돼지띠 분들은.
아,
그래서 올해 돼지띠 분들한테는 기회의 해고, 올해가 시작의 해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좀 나이대별로 알아볼 텐데, 일단 가장 먼저 사십 대 분들이죠.
응. 음. 음, 이 마흔한 살 계해생 분들이 있어. 어, 어, 벌써 이제 이동을 작년 하반기에 했던 사람들이 많아.
네. 음.
작년부터 이제 올해를 넘어오면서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올해 빛이 나. 그러니까 시작은 마흔, 서른아홉부터 마흔에 했는데 빛은 마흔하나에 보는 거지.
음. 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이동 변동을 많이 했어.
어, 네.
이분들이 작년에. 근데 그 변동하고 이동했던 그 자리가 빛이 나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장사도 지금부터 잘 될 것이고, 어, 지금부터 손님이 들어올 것이고, 또 문서도, 문서도 지금부터 팔릴 것이고.
네. 음.
<laughs> 아파트 영끌한 분들 많어, 이분들.
음. 음. <laughs> 아, 끌어모아서.
<laughs> 진짜야. 서른아홉에, 서른아홉에 영끌한 분들 많거든.
네. 네.
어, 이분들 문서 해결이 좀 날 거야.
어, 네.
어, 시월 달.
아,
음, 시월 달 정도 되면 문서 해결이 날 거야.
네.
머리가 막 이자 내는 거 막 쥐어짜고 막 <laughs> 그런 분들 많아.
네. 그쵸. 지금 금리 올랐는데 집값은 떨어져가지고, 예.
그렇지. 어, 그런 분들 많아.
걱정하시는 분들.
맞아. 근데 그분들 시월 달, 응?
아, 네.
정도 되면 해결이 난다고 나와. 그러니까 운이 좋은 거야.
아,
대신 이분들한테 해당되는 거지.
네.
계해생분들한테.
그쵸.
음, 다른 분이 아니고 계해생분들한테 해당이 되니까 기대를 좀 해봐도 좋아.
음, 네. 네.
어떤 뭐 생각지도 않은 증여, 유산 상속, 음, 요런 것도 있어.
네. 아,
그런 거를 받는 분들도 음, 좀 꽤 돼.
네.
이, 이 계생분들 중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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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지도 않은 그런 게 한 칠, 팔월에, 칠, 팔월에 그런 일들이 좀 벌어져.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일단 뭐 그래도 사십 대 분들 뭐, 예, 올, 올해 조금 더 고생하면은 하반기에 이제 시월 넘어서는 정말로 좋은 일이 벌어지니까, 네, 기, 그,
음, 좋아. <laughs> 나쁘지 않아, 좋아. 어, 어, 빛을 보지. 음. 올해, 올해가 빛을 보는 해야. 음, 어떻게 보면 변동은 했고, 다 이동도 했고, 움직였고 했는데, 빛을 못 봤는데 올해 보는 거지.
음, 네, 네,
오십삼 세가 되는 이 신해생 분들이 있어.
네, 네,
이 오십삼 세 신해생 분들이 드디어 물 만난 고기?
네. 물 만난 고기.
<laughs> 어, 물 만난 고기. 어. 그래서 진짜 펄쩍펄쩍 뛰는 거야, 물속에서. 음, 진짜 활발하게 움직일 거야.
네.
모르래도 반겨줘. 귀인이 나온다는 거지. 아, 나를 내가 이런 구상을 했는데 또 돈 있는 사람이 없어.
음, 네.
돈 좀 융통하고 싶었어. 근데 돈이 들어와.
어,
그래서 내가 이루는 거지. 하고 싶었던 거. 어.
음,
그래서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야.
아,
음. 그리고 뭔 사업을 했는데 계속 꼬꾸라졌어.
네,
어? 한 사 년, 오 년 힘들었어.
네.
근데 올해 뻥 하고 그 사업이 빛이 나는 거지. 어. 그래서 굉장히 이 신해생 분들도 좋아.
아, 네,
그리고 문서의 바뀜. 하다, 하다못해 차, 타고 다니는 차, 오래된 거, 어, 어, 바꾸는 것도 문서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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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어, 그런 문서도 들어와. 그런 바뀌는 문서가. 어. 차도 그렇고, 예를 들어 이제 여자가, 예를 들어 혼자서 이제 결혼 안 하신, 진짜 이 나이까지 노총각이신 분들, 생각외로 <laughs> 이 신해생에서 엄청 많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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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혼자 사는 분들 많거든?
음, 네,
근데 그런 분들 결실 얻어. 인연, 배필을 만나서 뒤늦게, 어, 결혼을 한다고 나와.
네, 네.
그러니까 모든 게 이렇게 원활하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지.
어, 네. 음, 어, 네,
금전이든, 음, 어떤 음, 사업이든, 어, 결혼이든 그런 게 원활한 거지.
네.
이 신해생 분들은 굉장히 행운이죠.
아, 그럼 좀 전반적으로 모든 부분에서 좀 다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분들.
어, 이 돼지띠들이 어, 굉장히 좋아.
네.
나쁘지 않아. 계묘년에.
음, 마지막 나이대 분들, 이 육십오 세 되시는 분들이세요.
음. 음, 음.
이분들은 좀 어떨까요?
음. 육십오 세 되는 기해생 분들이 있어.
네.
어, 이 기해생 분들은 어, 뭐 진짜 결혼 안 한 자식들이, 응?
네.
어, 장가 가가지고 자식을 또 손주를 안겨주고, 여지껏 애를 기다렸는데, 어, 아, 애가 안 생겼다?
음.
근데 이제 그런 자식들이 애가 생기는 거지.
네네네.
그래서 식구가 늘지.
음, 음,
식구가 느는 애고 입이 귀에 걸리는 애지. 그런 걸로 자식으로 인해서 마음이 좀 뿌듯하고 좀 행복한 그런 한 해가 될 거야, 이분들.
음, 네.
몸뚱이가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laughs> 그랬었어.
네. 네.
그랬었는데 올해는 건강도 좀 회복하는, 오히려 건강도 좀 회복이 되고 몸도 좀 가벼워져.
음, 네.
그리고 마음도 뭔지는 모르지만 마음도 좀 편안해져.
네.
묵은 문서, 응?
음.
원하시는 그 이제 안 팔렸던 묵은 문서들 해결되니까 기대 좀 해봐도 돼.
네네. 음.
음, 음.
아, 알겠습니다. 뭐 돼지띠 분들이 일단 전반적으로 나이대에 상관없이 일단 다 올해의 기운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아. 음, 음, 좋아. 맞아.
네, 그래서 좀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또 마지막으로 또 이 돼지띠 분들 운세가 좋은 만큼 이 선생님한테 좋은 기운 좀 받을 수 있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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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마음고생도 하고 일이 좀 안 풀려서 답답하셨던 돼지띠분들 올해는 좀 일들이 풀리고 원하는 대로 소원 성취를 이루는 해니까 기대를 좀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동토왕래장군 티비.